패치가 완료됐습니다. 진짜 정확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읽고 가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업데이트 내역 안내. 일단 버서커 더블 슬래시 피해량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증가. 공간 베기 tripod 적용 시 공간을 베고 지나간 자리에 검의 잔영이 발생되어 육십 퍼센트 추가 피해를 입히도록 효과를 변경. 피니시 스트라이크라는 스킬이 무력화 일단 상을 올렸고요. 스킬 피해량 십육 퍼센트 증가. 힐윈드가 진공베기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증가했고, 용오름 tripod 적용 시 총 피해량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증가. 헬블레이드 피해량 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 대지 뒤집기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시켰고요. 윈드블레이드도 상향. 돌풍 tripod 적용 시 피해량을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증가시켰고, Wind Swift tripod 적용 시 피해량이 또 십 퍼센트 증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스트라이크 웨이브가 무력화 등급이 중상으로 상향됐고요. 레드 더스트 저주 강화 tripod 적용 시 뭐야, 자신과 파티원이 주는 치명타 피해량 오십 퍼센트 증가? 와, 이거 진짜 개꿀인데 이거는? 블러디 러쉬 무력화 등급을 중에서 최상으로 상향? 와, 버서커 개떡상인데? 워로드 날카로운 창 스킬의 기준 피해량을 이십 점 팔 퍼센트 증가시켰고, 무방비 표적 tripod 적용 시 기절 혹은 무력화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량 증가 이십 퍼센트, 멈추지 않은 창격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삼십 퍼센트 증가, 창격 강화 tripod 적용 시 이십 퍼센트 증가. 일단 날카로운 창 쓰나요? 그 다음 방패 격동 적중 시 대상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삭제되었습니다. 아, 이거 PVP에서 그 이 공속 엄청 느려지는 그건가? 이거? 나 이거 맞고 원격 썼는데 원격 오 초 모아야 되는데 한 십 초 모으더라고. 차지 스팅거 스킬 피해량 증가, Light Charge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 카운터 스피어의 스킬 피해량 사 점 이 퍼센트 증가, 스피어 샷의 피해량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 집중 포화 tripod 적용 시 피해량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증가. 디트 중력코어 개수에 따른 해방 스킬의 피해 증폭 배율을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로 증가. 중력 코어당 해방 스킬 피해량 증가 배율 개수를 소폭 증가. 그리고 중력 가중 모드 발동 시 공격력 증가 배율을, 배율 개수 소폭 증가. 행운의 코어 tripod 적용 시 추가적인 코어를 획득할 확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증가. 그라비티 임팩트, 파워 스트라이크 피해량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 Neutralizer 피해량 증가, 러닝 크래쉬 행운의 코어 tripod 적용 시 코어 획득 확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증가. 어스이터 Tripod 적용을 해야지 오십 퍼센트 증가되고 뭐 직관성 있게 수정됐다고 하네요. Tripod 적용 시. PVP 시에는 경직 시간을 감소시키고 스킬 시전 중이 아닌 대상에게만 경직을 발생시키고. 바위 폭풍이 그건 어스이터가 그거야 형님? 휘린드야 혹시? 아, 와, 이거 진짜 사기였는데. 근데 PVP는 너프됐네. 그 다음에 Earth Smasher 스킬의 기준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 증가. Full Swing overcharge 피해량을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로 증가. One Man Army 어, tripod 적용하면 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증, 증가. 치명적인 해머 tripod 적용하면 Perfect Swing이 무절제 tripod 적용 시 피해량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증가. Seismic Hammer가 피해량 십일 퍼센트 증가됐고, Jumping Smash는 분쇄 tripod 적용 시 어, 과도하게 적용되던 판정 범위를 감소 너프됐네. 근데 기괴한 해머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수정. 공격 범위 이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분쇄 tripod와 함께 사용하면 또 범위 증가 추가로. 배마 지뢰진 데미지 증가, 초풍각 데미지 증가 tripod 적용 시, 방청격 tripod 적용 시 데미지 증가. 약간 tripod를 조금씩 바꿨네. 오이 풍신 초래를, 이게 그거지, 그 회오리 피해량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 좀 쓰라고. 인파이터. 아니 인파이터 다 안 쓰는 스킬들을 피해량 증가. 일단은 뭔가 상향되는 것처럼. 와, 인파 PVP 개떡락 시켰네. 긴급회복 생명력 원래 이 퍼센트씩 두 번 차는 거 일 퍼센트로 두 번 바꿨네. 이게 좀 사기긴 했어. 그리고 기열파괴 마나 뺏는 거 좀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자, 기공사 금강성공행의 피해량 증가 효과를 기존 단계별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칠 점 오, 십팔, 사십오 퍼센트 상향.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안 쓰고, 동막권 피해량 증가, 병력장 안 쓰고요, 열애신장 안 써요. 내공방출은 쓰는데 쿨타임 삼 초에서 오 초로 이제 원래 삼 초 감소되던 게 오 초 추가, 그러니까 이 초가 추가 감소되는 거죠. 쿨감이. 내공방출 버프 스킬. Summoner는 뭐 딴 거 없는 것 같고요. 아르카나, 제일 말 많던 클래스 아르카나. 방어력 계수를 팔십 퍼센트로 증가, 생명력 계수도 일 점 팔에서 이 점 영으로 증가했고, Stacked Ruin, Ruin 효과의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 증가, 단계별 루인 효과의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 이게 크지 않나요? 그 다음에 원래 뒤틀린 운명 카드를 뽑았을 때 부정적인 효과가 발생되면 피해량이 팔십 퍼센트 감소했었는데 이십 퍼센트 감소로 대폭 이제 상향. 부정적인 효과 너무 그 디버프가 커서 이십 퍼센트로 감소시켰고, 유령카드 지속시가 지속효과의 회피율 십오 퍼센트 증가 추가, 달카드의 마나 재생 이십 퍼센트 추가, Unlimited Shuffle 피해량 증가, PVP에서 스킬 시전 중이 아닌 대상에 경직을 발생시키도록 변경, PVP도 상향시킨 것 같고, 리턴 급소노출 tripod 적용 시 삼 초간 파티원이 주는 치명타율 십오 퍼센트 증가? buff까지 생겼고, Spiral Edge 치명적인 매력 tripod 적용 시 치명타 피해 증가 효과 지속시간을 삼 초에서 사 초로 증가. 체크메이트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셀, Celestial Rain 스킬 마력 조절 tripod 적용 시 어, 마나 소모가 발생하지 않을 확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증가. 무력화 포카드 하에서 중, Dark Resurrection 중에서 중상, Secret Garden tripod 적용 시 마나 소모량 증가 효과 제거. 정신집중 tripod 시 마나 소모량 감소 효과 증가. 자, 바드 바드 리듬 buckshot 피해량 증가. 그리고 샷 집중 tripod 시 피해량 증가 효과 증가. 사운드 홀릭 데미지 증가. 폭풍의 성혹 데미지 증가. 아니, 바드 딜을 또 올려주네. 이건 근데 다 좋은 거야. 어? 어허, 수호의 연주 nerf. 받는 피해가 팔십 퍼센트였는데 팔십 퍼센트 감소해서 칠십 퍼센트 감소로 nerf됐네. 이 tripod까지 적용해도. 그 다음에 윈드. 아, nerf네. 바드 이거 데미지를 약간 상향시켜주고 약간 안정성, 파티에서 너무 안정성에 기여를 많아, 많이 하니까 안정성을 약간 nerf시켰나 보네. shield량 약간 줄이고 cool time도 약간 일 초 줄이고. 심포니아 스킬 피해량 삼십육 점 오. 그 다음에 구원의 세레나데에서 이제 PVP 좀 더 열심히 하라고 치유 효과 이십 퍼센트 증가. 대연 역시 짧죠? 대연은 공격력 퍼센트가 단 일도 안 올라갔습니다. 그쵸? 스킬 시전 중이 아닌 대상에게 경직을 발생시키도록 변경. 플라즈마 블릿 PVP에서 스킬 시전 중이 아닌 대상에게 경직을 발생시키도록 변경. 네, 류탄도 경직 발생시키도록 변경. PVP만 건드렸네. PVP 상향. 대연. 블래스터 같은 경우는 화력 강화 buff. 지속시간 십오 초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 곡사포 데미지 증가. 어, 그 다음에 섬광포탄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증가. 다연장 로켓포 적에게 주는 피해량 사십 퍼센트 증가. 접근 불가 tripod 적용 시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실제 감소량이 삼십 퍼센트였지만 오류로 인해 오십 퍼센트로 표기되었던 현상을 수정함과 동시에 감소량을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향시켰습니다. 화염 방사기 쿨감. 화염 방사기 쓰지 않나? 사 초 쿨감. 공중폭격이 그거지 형들. 궁극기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 블래스터는 어때요 여러분? 화방만 인정이고 나머지는 개쓰레기야. 호카이 죽음의 표적 지속시간을 오 초에서 육 초로 증가. Atomic Arrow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 Arrow Hail Wave Hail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multi hail 시 회오리가 분리되는 각도 증가. Arrow Shower 지속력 강화 tripod 적용 시 피해 감소 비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축소. 밀집 사격 tripod 적용 시 피해량 증가. 연막화살 기본 지속시간이 사 초에서 육 초로 상향. 그림자 화살은 이속 감소 효과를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축소. PVP nerf죠. 이거는 그림자 화살. Electric Nova snipe 약점 포착 tripod 적용 시 피격 이상 면역 대상에게 주는 피해를 이십오, 육십에서 삼십, 팔십으로 증가. 승리의 문장. 아, 바람의 경로 tripod 적용 시 항상 치명타가 발생했던 것에 호카의 치명타 적중률을 추가로 삼십 퍼센트 증가로 바, 바꿨대요. 하향했대요. 일단은 그니까 이렇게 모든 클래스가 일단 한 줄씩은 들어가 있어. 한 줄씩은. 그치? 모든 클래스가 들어가 있어. 모든 클래스가 상향은 상향인데 약간 개인적인 생각, 일단 진짜 상향은 아르카나랑 버서커 진짜 상향됐고, 그쵸? 여러분? 상향됐고, 남들은 일단 어, 아, 이 욕은 약간 못할 정도로 상향했어. 약간씩. 일단 뭐라도 건드려놨어. 내가 기공사잖아. 기공사도 아, 이건 뭐 일단 안 쓰기는 하는데 어, 일단 딜이 그래 뭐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씩 상향은 됐구나. 어 진짜 어, 상향은 됐다 하는 정도 그냥.